아, 뭐 한, 한 시간 전으로만 돌려가지고
한 시간 전.
진짜 청심환을 하나, 하나 더 먹- 먹고 화장실 한 번 더 갔을 것 같고.
어, 그 청심환 오늘 드시긴 했죠?
네, 먹었어요.
근데 하나 드셨죠?
네.
하나를 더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긴장되고 떨린다라는 아주 솔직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
네.
대기실에서부터 바들바들 떨더라고요.
음,
오늘 진짜 긴장을 많이 한 게 많이 느껴져요.
그렇죠. 또 공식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종서 씨, 김성령
네.
근데 사실 현장에서는 전혀 떨지
씨.
응.
않았어요. 종서는 누구보다도 대범했고, 아, 저 친구 처음 버닝에서 영화에서 보고 사실 처음 보잖아요.
정말.
그렇죠.
약간 굉장히 반항적인 이미지고 여러 가지 약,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굉장히 성실하더라고요. 네, 성,
그리고 정말 사랑스러워요.
그렇죠. 예.
성실하게 안 보이는데 <laughs> 굉장히 성실했어요. 성실하고 굉장히 열심히.
굉장히 성실하다.
네, 굉장히.